자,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것을 만족시키지. 다항식 밑줄 치고 n차식이라고 써 이렇게. 그래서 대입해야겠지. 이렇게 찌끄러기들 나오겠지. 여기는 몇 차식이야? 이엔차식이지. 그럼 얘랑 얘랑 같을 수가 있으려면 n은 이 차가 되면 되, 되는 거 아닌가? 얘가 삼이 더 크다 그러면 n은 일이 될 텐데 일 이하일 텐데 그런 말이 안 되잖아. 왼쪽에는 이 차니까. 오케이?
음,
그러니까 이게 더 크다고 한다면 n 플러스 이가 이엔이니까 n은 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뭐로 쓸 수 있어? 이걸로 쓸 수 있다는 얘기지. 그런 결론에 도달한다. 알겠나?
음,
그래서 대입하면 되는 거야. 근데 그게 너무 빡세다는 얘기지. 그럼 a는 어차피 필요 없지. 삼 차식 b 플러스 삼이 몇이야? 이이고
A, 어,
이 차식은
E,
오케이?
음,
일 차식은 b
음,
상수항은
C,
그렇게 따지면 a는 이가 돼서 일 더하기 삼은 사 맞잖아. 그래서 이엑스 제곱 이게 답이 된다는 거지. 근데 에프이의 값은 팔, 구, 십, 십일이 되겠지.
음.